네.
드릴까요?
이번 정류장은 해남초소입니다.
맞게 가고 있는 거겠죠? 근데 지금 제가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좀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숙소 근처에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좀 허허벌판이에요. 그래서 그냥 숙소 가서 음, 집에서 라면을 챙겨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정 없으면 그냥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뭐 한번 뭐 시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봐보고 정 없으면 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말하는 게 좀 너무 어색한데 지금 여기 골목이 한적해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좀 편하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카메라가 너무 낯설어요, 저는. 그럼 숙소 가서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아, 아, 숙소 너무 예쁘죠? 아, 제가 짐 옮기미, 짐 옮김이 서비스를 맡겨가지고 이렇게 제 짐이 잘 도착해 있네요. 어, 숙소 너무 예쁘다. 티 있고 얼음 정수기 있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짠. 아, 여기가 원래는 오션뷰인데 지금 어두워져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네. 내일, 내일 낮에 밝아지면은 한 번 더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예쁘다. 여기서 이제 내일 하루 종일 앉아서 뜨개 할 거예요. 어? 이거 제주상의 잡지 아닌가? 여기 내 집이었으면 좋겠다. 여기 진짜 제 집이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그냥 심플한 듯 감성 있게 예쁘게 꾸며진 숙소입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딱 뜨개 하는 모습을 감성 있게 담으면 좋은데 제 능력치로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태생이 좀 감성이 없게 태어난 사람이라 추구만 하는, 좋아만 하는. 내일 딱 저기 뜨개 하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レベル高い子もたくさんいます。スーパーに出れる日本代表として出るダンサーたちが私の生徒たちにはいると思うので、楽しみに待ってください。
네, 저의 제주에서의 첫날 일정은 그냥 이렇게 별거 없이 끝났어요. 어, 원래 뭐 대단한 걸 하려고 먼저 올라온 건 아니었고요. 새로운 환경, 새로운 공간에서 저도 뜨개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늘 혼자 집에서만 뜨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나와서 뜨개를 하니까 또 뭔가 새로운 맛이 있더라고요. 어, 이래서 캠핑 뜨개나 호캉스 뜨개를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저도 시간만 있다면 종종 이렇게 여행 뜨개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뜨고 있는 편물은 저의 그레이프 스웨터 L 사이즈를 테스트해보고 있어요. 이 스웨터도 얼른 작업을 해서 빨리 도안을 내고 싶은데 하, 정말 제 작업 속도는 왜 이리 느린 걸까요? 일단 지금 밀린 일처리들이 너무 많아요. 어, 퓨어 퍼프니트 패키지 발송도 해야 하고요. 뜨랩 스웨터 리뉴얼 작업도 이번 달 안에 빨리 마쳐서 새로운 도안으로 보내드려야 하고, 또 한림수직 여행 후기 영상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얼른 영상 편집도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하하. 지금 뜨고 있는 그레이프 스웨터는 낙양모사의 아이물 뽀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아이물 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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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현재까지의 최애 실입니다. 무늬도 정말 예쁘게 나오고요. 그냥 메리야스 편물도 예쁘게 나오고요. 뜨는 맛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쫀득하면서 폭닥하면서 먼지 날림도 없고요. 실 갈라짐도 없고 그냥 최고입니다. 심지어 굵기도 굵어서 어, 오 밀리미터 바늘로 사용해서 떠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워낙 촘촘한 편물을 좋아하는 편이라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말고도 다른 크리에이터 작가님들도 입을 모아서 칭찬하는 실이 바로 이 아이물 실입니다. 정말 진짜 진짜 좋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한번 써보셔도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어, 초보자들이 쓰기에도 쉬운 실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입었을 때 정말 따뜻합니다. 색상도 다양해서 제가 지금 퓨어 퍼프니트를 아이물 투랑 어울림 실을 사용해서 세 벌을 떠줬고 지금 그레이프 스웨터랑 그레이프 조끼를 아이물 포로 이미 한 벌씩 떠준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또 이렇게 쓰고 있는 건데 써도 써도 정말 만족스러운 실입니다. 맘 같아서는 진짜 색상별로 다 쓰고 싶어요. <laughs> 그래도 다른 실도 써보고 또 홍보해드려야 하니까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laughs> 진짜 저는 이제 겨울 울실하면 아이물이라고 <laughs> 외칠 것 같아요. 이 스웨터도 완성하면 입고 다음 영상 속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아, 아. 아니, 저 멍 때리면서 뜨다가 이게 허리 라인 따라서 점점 늘, 코를 늘려줘야 하거든요. 근데 제가 깜빡하고 무방비 상태로 뜨다가 계속 그냥 코를 양옆에 안 늘리고 뜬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수정을 해볼까 했는데 너무 밑에 단이어가지고 이렇게 코가 쭈글쭈글 안 예뻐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싫어가지고 그냥 이럴 때는 <laughs> 푸, 풀어야죠. 어. 아, 진짜 너무 속상해. 아, 진짜 풀어야지 뭐. 그냥 오늘은 풀고 자야 되겠어. 국수 면발을 아주 신나게 뽑고 저는 자려고 누웠습니다. 아직 열 시밖에 안 됐는데 음, 빨리 그냥 자고 빨리 일, 진짜 일찍 일어나서 하루 종일 밖에 바다 보면서 뜨개 하려고요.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냥 그러려고 뷰 예쁜 숙소 잡은 거여서. 음, 그럼 제가 아침에 아주 예쁜 바깥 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도 갈 겸 아침부터 바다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니 우리 와이프가 와이프가 광주 사람이잖아. 전라도는 작게 세요, 알코올 세요 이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 진짜.
나 아예 태어나서 싫어. 우리 대대 치스, 우리 대대 치스, 대대 치스.
아이 또 거짓말하지 마.
지금 영상을 편집하면서 또 보니까 얼마 안 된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그립네요. 어, 혼밥, 혼자 카페 가기, 혼자 쇼핑 이런 건 다 잘하는 편인데 혼자 여행은 저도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일단 저는 여행에 사진은 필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진 찍어줄 사람이 꼭 필요하고요. 또 제가 면허가 없어요. 그래서 운전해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혼자 여행은 한 번도 도전해본 적이 없었는데 워낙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좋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운전을 할 줄 알았다면 더 알차게 여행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어, 면허를 따야 할까요? 근데 또 저는 차가 없는걸요? 언니 말로는 일단 따놓으라고는 하는데 음, 모르겠어요. 운전 무서워요. 제가 한림수직 여행을 다녀왔잖아요. 그 후유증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뭔가 그냥 꿈에서 깨어난 느낌? 얼마 안 됐는데도 되게 오래전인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 한림수직 조끼 디아이와이 키트 구매했잖아요. 후유증을 뜨개를 하면서 이겨보고자. 저 원래 문어발 진짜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에 좀 해보려고요. 어, 저희 리트릿 여행 다녀온 멤버들끼리 한림수직 함뜨방도 개설됐거든요. 저 함뜨도 처음 참가해보는데 너무 재밌고 기대돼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한림수직 장인 선생님께 조끼 만들 때 팁들을 몇 가지 배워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활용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려고요. 저는 회색으로 구매를 했는데 회색 후기는 아직 본 적이 없어서 제가 빨리 떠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모르겠네요. 언제 완성이 될지. <laughs> 근데 여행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제주상회에서 준비를 많이 해주신 게 느껴졌고요. 일단 밥이 진짜 너무 맛있고 삼시세끼 그때그때 딱 맞는 필요한 메뉴들로 기가 막히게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저 아마 살쪘을 것 같은데 몸무게 안 재볼 거예요. <laughs> 제주도 날씨는 완전 가을인데요? 저 지금 안에 히트텍 하나 입고 이거 가디건 하나 입었는데 딱 좋아요, 진짜. 그 옷 괜히 두꺼운 거 가져왔어. 밤에는 추울 수도 있고 내일은 비가 온다니까 좀 추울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제주도 날씨 너무 좋은데? 저 막 겨울에 제주도 처음 가본다 이러면서 왔는데 겨울이 아니야. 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숙소만 있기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근처에 숙소 바로 앞에 그냥 카페 있어, 카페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 저는 차가 없어서 어디 멀리는 좀 가기 그렇고, 어, 한번 멀리 한번 가볼까? 아, 한번 검색해봐야겠어요.
해. 버스 잘못 내렸어요. <laughs> 여기 아니 한정거장 놓쳤는데 음, <laughs> 너무 많이 왔네. 그래서 그냥 바닷가 저기 있는데 바닷가 보이길래 걸으려고요. 바닷가 산책이나 하죠 뭐. 버스 잘못 내려서 여기 걷고 있는 건데 괜찮네요. <laughs> 여기 산책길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올레길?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제가 원래 버스에서 내려야 됐던 곳이 한담해수욕장인데 저는 한담해수욕장이랑 곽지해수욕장 사이에서 내린 거예요. 딱 사이. 근데 여기가 이제 곽지해수욕장부터 한담해수욕장까지 쭉 이어지는 산책로? 그런 데여가지고 걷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켤 수 있고요. 사람, 사람. 저 세상 이런 거 찍는 브이로거들 대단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도 저한테 관심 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뭔가 <laughs> 이러고 걷는 게 좀 저는 익숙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근데 너무 좋다. 근데 포토존이 곳곳에 포토존이 많은데 사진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아쉽고 그러네요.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그래서 많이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화질 더럽게 안 좋아요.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 these broken wings and learn to fly all your life. You were only waiting for this moment to arise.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Wings and learn to Fly all your life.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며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